요즘 글씨가 잘 안 보이시나요? 불빛이 퍼져 보이거나 시야가 답답하게 느껴지시죠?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녹내장은 통증 없이 조용히 시력을 빼앗아갑니다. 그래서 소리 없는 시력 도둑이라 불립니다. 시야가 옆에서부터 조금씩 좁아지는데 대부분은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 넘깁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, 한쪽 눈을 가리고 주변을 보세요. 흐릿하거나 일부가 안 보이면 위험 신호입니다. 두 번째, 옆에 있는 물건에 자주 부딪힙니까? 세 번째, 불빛 주위에 무지개가 보인다면 응급 상황입니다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바로 안과 예약하세요. 시력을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지금 알면 늦추는 건 가능합니다.